What the? It's Sting! Sting! Back on T N T for the first time! Oh my God, since two thousand one!
eighteen years. The last match on T N T was Sting beating Ric Flair. And now the Stinger is here on A E W. Mark it down, Wednesday night, December the second, twenty twenty. This crazy year has just gone insane.
I can't believe what I'm seeing! Sting is here! Look at the fans!
The fans are going crazy. Nobody's forgotten. He's a legend, is this man, an icon.
네! 더블유더블유이를 까발려주마. 예, 양성욱입니다. 아, 우리 양태자, 저 혼자 방송합니다. 일단 너무 급한 소식들이 많아서, 어, 빨리, 아, 전달을 하려고, 어차피 뭐 다 아시겠지만, 저의 생각과 그리고 각종, 아, 잡다한 그런 지식들을 총망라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역시 저 혼자 방송이기 때문에, 아, 분량이 짧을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다이제스트, 디제스트, 예, 딱 그 핵심만, 엑기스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아, 슬픈 소식, 아, Intercontinental 챔피언, 초대 챔피언으로, 아, 기록이 되는 팻 피터슨. 우리 팻 피터슨 우리 선생님은 우리 또 로얄 럼블 경기의 최초 기획자이기도 하죠. 예, 천구백팔십팔 년, 아, 유에스에이 네트워크에서 방영된 특집 쇼로 시작돼서 짐 도간을 우승으로 이제 그 다음 해부터 pay-per-view로 승격이 돼서 지금까지 아주 재밌는 경기. 제가 이제 직관을 로얄 럼블을 제가 안 해봐갖고 다 같이 뭐 텐, 나인 요 카운트를 하는 게 소원이에요. 근데 뭐 그 소원은 뭐 한국 뭐 피더블유에스건 그런 배틀 로얄이건 에이이더블유에서 또 그런 거를 한번 했었죠. 그 All or Nothing 뭐냐 그거. 아, 올아웃에서 올아웃에서 카지노 배틀 로얄 할 때 그런 식으로 간접 체험을 했는데 역시나 그 찐은 더블유더블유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코로나가 풀리면 일월 달에 한번 휴가를 내고 로얄 럼블을 한번 진짜 가고 싶어요. 예, 장가가기 전에 한번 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팻 피터슨, 어, 또 이제 뭐 명과 암이 있죠. 예, 암으로는 뭐 근데 또 고인 되셨으니까 그냥 뭐 깊게 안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전에 뭐 게이, 또 성적 취향이 게이라서 뭐 이런 그 롭 커네이라던가 이런 폭로를 했었죠. 어, 그 사람이 뭐 폴로마도 폭로를 했고, 얘가 뭐 나한테 뭐 성상납을 하면 푸시를 주겠다고 은밀하게 제안을 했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예전에 뭐 아르바이트 했던 학생들 성추행해서 잠시 해고됐던 적도 있고, 아무튼 뭐 명, 암보다는 지금 후배들이 추모하는 걸 봐서 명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고인의 명복을, 어, 빌고요.
그리고 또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시카고 인디쇼를 쭉 돌았을 때 한번 만났었던 알렉스 제인, 우리 되게 physical은 좋은데 high flying이 가능한 선수거든요. 제가 직접 또 인디 경기를 보기도 했는데 이 알렉스 제인이 루머, 뭐 에이이더블유든 엔엑스티든 다양한 행, 그 행선지에 대한 루머가 있었는데 결국에는 엔엑스티로 간 것 같습니다. 왜냐? 퍼포먼스 센터, 퍼포먼스 센터로 요렇게 입성을 한 선수들 중 한 명으로 딱 공개가 됐고요. 그 외에 눈에 띄는 선수는 우리 그 미남 일본 선수 지로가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임팩트에서 작별을 했었죠. 레스컬스의 두 멤버 데스몬드 제비어와 제크리 웬츠가 있고, 역시나 핀 베일러 닮은 또 제일 잘생긴 메인 이 양반이 안 왔어요. 트레이 미구엘이 과연 뭔가 코로나 때문에 늦게 합류할 건지, 아니면 독자 행보로 인디쇼를 계속 돌 것인지, 아니면 에이이더블유에 갈 것인지. 저는 혼자 뛰는 게 저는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트레이 미규얼이 비주얼이 굉장히 좋고, 또 직접 보면 또 뭐 인디쇼에서도 싱글 매치를 많이 했으니까 킹 그 캐릭터로 왕관 쓰고 다니고, 그리고 알리샤 트라웃, 지금은 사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인터뷰어 유튜브로 되게 유명한 또 알리샤 트라웃의 남친이기도 했는데 지금은 뭐 사귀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무튼 그 양반은 뭐 싱글로서 더 뭔가 욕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예측에는. 그래서 저는 뭐 에이이더블유건 뭐 신일본이건 다른 데 가서 어 뭐 또 자기만의 독자적인 노선을 어 뽐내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더블유더블유이에서 뭐 우리 슬래미 어워드가 다시 부활된다고 하죠. 더블유더블유이 판 연말 시상식이죠. 그게 이제 십이월 이십일일 날 한다고 하는데, 작년에 이어서 저희 떡가발도 떡가발 어워즈 이번에 그 정치에는 윈지 컨설팅, 그리고 프로레슬링계에는 이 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켄심락, 켄심락에게 후보 선정 등을 맡길 예정입니다. 그래서 노벨상 같이 켄심락상 이런 걸로 한번 진행을 해보고자 하는데 여러분들의 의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댓글로 다양하게 뭐 올해 프로레슬러, 저는 또 그 나쁜 걸 좋아합니다. 예, 올해 최악의 레슬러, 최악의 경기, 최악의 단체, 최악의 해설자, 최악의 한국 해설자, 최악의 한국 캐스터, 뭐 그런 거 아, 다양하게 의견을 팟빵에 남겨주시면 제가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뭐 최고의 프로레슬링 뉴스는 이게 아닐까요? 바로 엔엑스티 내년에 한국 생중계하는 거. 네, 그래서 내년에는 또 바라는 뉴스로 저는 에이이더블유도, 예? 그리고 신일본도 다시 뭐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레슬매니아 말고 우리나라 그냥 일반 대중에게 뭔가 눈길을 사로잡아 잡아서 어, 또 mainstream으로 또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뭐 조경호 선수 피더블유에스도 있지만 아무튼 그런 바람이 있고요. 아, 그리고 사연이 좀 올라왔습니다. 오사보라 춘기님이 언더테이커 백 퍼센트 복귀함. 물론 실제 링은 아니겠지만 뭐, 뭐, 뭐 이렇게 backstage 출연 뭐 아니면 링 segment 한다는 소리겠죠? 아니 근데 씨엠 펑크는 더블유더블유이 안 오나요? 복귀 바라는 일 순위인데. 아, 이 씨엠 펑크 복귀 루머는 뭐 항상 많았죠. 특히 정점이 된 게 작년 시월이었죠. 올아웃 때. 왜냐하면 올아웃 주간에 스타캐스트라고 팬 액세스 행사를 크게 합니다. 예. 그때 씨엠 펑크가 프로레슬링 행사에 최초로 온 날이었고 promo도 찍었거든요. 그 프로레슬링 티라고 시카고에 있는 프로레슬링 티셔츠 판매 오프점도 있는데 거기 또 링이 있어요. 그 창고 같은데. 그래서 실제로 시간당 뭐 빌려주고 인디 선수들이나 레슬러들 훈련하기도 하거든요. 거기서 promo에서 씨엠 펑크가 그 링에서 훈련하는 장면을 연출을 했었단 말이죠. 그래서 정말 기대를 했는데 씨엠 펑크는 저의 생각에는 스팅까지 데려온 에이이더블유이기 때문에 저는 더블유더블유이도 좋겠지만 에이이더블유에 진짜 나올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정말 듭니다. 나와려면 늙어서 몸이 노쇠하기 전에 빨리 나와주세요. 부탁합니다. 예, 에이제이랑 그만 놀고. 그리고 라이온킹 일이삼님이 아, 스팅 에이이더블유 데뷔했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셔서 바로 제가 스팅 데뷔. 아, 스팅 데뷔 이전에 좀, 좀 또 아쉬운 단신으로 아, 그 자살을 했던 러 디바서치 우승자 애슐리 마사로의 남동생 로니 마사로는 또 뉴욕 미드타운에서 등에 칼을 맞고 병원에 실려가서 이제 끝내 숨을 거뒀다고 합니다. 아, 이게 뭐 안타까운 얘기가 너무 많네요. 고인의 명복을 빌겠고요. 그리고 또 스팅이 에이이더블유 왔습니다. 이게 스팅이 에이이더블유 왔는데 그거만큼 또 충격적인 소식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보시면 에이이더블유에서 다이너마이트 지금 주간 쇼를 뭔가 테마를 잡고 하는 그러니까 Winter is Coming, 이번 주가 정말 각 잡고 surprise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덕분에 시청률이 아, 좋았어요. 구십만 이상 가구가 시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대비 아마 이십만 가구 이상 어, 더 떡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엔엑스티를 또 가볍게 꺾었는데 챔피언이 바뀌었습니다. 예. 메인 이벤트에서 케니 오메가 존 목슬리, 케니 오메가 존 목슬리 아주 장시간 열띤 경기를 했고 두 선수 다 출혈이 되는 등 했는데 여기서 또 특별 해설자 케니 오메가가 삼촌같이 생각한다는 같은 또 캐나다 고국의 선배이기도 하죠. 이씨더블유의 사이러, 어, 이씨더블유에서, 어, 사이러스, 그리고 더블유더블유이에서는 뭐 재키로 활약을 했던, 그리고 슬램 레슬링에서도 칼럼을 기고하는 걸로 굉장히 유명했던, 현재는 임팩트 레슬링의 공동대표 던 컬리스, vice president죠. 정식 직함은. 그 우리 부회장님이 오셔서 특별 해설을 했는데 경기 중에 난입을 해서 케니 오메가에게 마이크를 살짝 떨구고 오메가가 마이크로 공격, 그리고 여러 번의 V trigger, 그리고 마지막 외날개, 외날개 천사로 new 챔피언이 오메가가 됐습니다. 오메가가 챔피언 되는 건 뭐 다 예상은 어느 정도 했는데 마지막이 중요했죠. 토니칸을 쌩까고 한마디 했습니다. 야, 화요일날 보자. 그러니까 야, 다이너마이트는 수요일인데? 야, 화요일 에이엑스에스, 에이엑스에스 채널 임팩트에서 오메가가 나올 거다. 야, 임팩트 레슬링과 에이이더블유의 또 다른 제휴, 엔더블유에이 여성 타이틀, 뭐 엔더블유에이와 제휴는 이미 했었는데 이번에는 임팩트입니다. 요걸 시작으로 임팩트와 에이이더블유 소속 선수들이 social로 굉장히 기대감을 표출했습니다. 그래서 팬들도 뭐 태그팀의 임팩트 최고봉 더 노스와 에프티알, 더 노스와 영벅스, 아니면은 오래된 블랙클럽 친구들 칼 앤더슨과 덕 갤로우스 대 영벅스, 아니면 다시 뭉치는 블랙클럽 등 다양한 시나리오, 그리고 또 씨지더블유에서 한때 태그팀이었던 세미 캘라헌과 존 목슬리의 뭔가 하드코어 매치, 이런 게 다양하게 지금 조합이 되고 있어요. 이거에 뭔가 영향을 받았는지 한 트리플 H가 테이크오버에 대해 홍보를 할 겸 뭔가 press conference 중에서 아, 자기네들도 언제든 협력할 수 있다, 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 열린 사고를 갖고 있다라고 어, 트리플 H가 밝히기도 했습니다. 다음 주가 정말 대박일 것 같아요. 일단은 한국에 또 생중계가 되죠. 엔엑스티 테이크오버 워게임도 있고, 그리고 저는 그만큼 기대가 되는 게 역시나 임팩트, 에이이더블유와 임팩트의 사상 첫 조합이 어떻게 될런지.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뭐 물리, 뭐 이렇게 바로 뭐 물리적으로 이게 화합이 되진 않겠죠. 아마 임팩트 기존 쇼대로 진행하다가 마지막에 뭐 오메가가 살짝 나와서 링 segment를 한다거나, 목슬리가 만약에 임팩트에 쳐들어간다? 아, 이거 재밌겠네. 아니면 뭐, 워낙 또 에이이더블유에 이런 조직이 많으니까 한 예전에 뭐 신일본에 신일본에 우리 또 그 한 조직이었던 스즈키군을 노아로 보냈듯이 그런 식으로도 활동 파견을 파견 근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나는 잉여가 에이이더블유에 은근히 있거든요. 랜스 아처라던가.
아니면 뭐 정말 데스 트라이앵글이 다시 뭐 임팩트로 돌아온다거나, 그 우리 루차 브라더스가 그렇게 어, 몇 개를 보내서, 아니면 뭐 이렇게 swap을 할 수도 있고요. 뭐 임팩트에서 임팩트 선수들 중에 에이이더블유에 가면 어울릴 만한 선수들이 과연 또 누가 있을까요? 한번 여러분들의 또, 어, 의견을 부탁드리겠고, 일단 에이이더블유는 임, 그 조, 조단, 우리 조디 그레이스, 임팩트 레슬링의 여성 선수이기도 하죠. 그 양반이 또 에이이더블유 여자들에게 뭔가 도발을 했습니다. 아, 기대된다. 한번 싸워보자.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임팩트 레슬링의 너가웃 라인업이 까놓고 얘기해서 에이이더블유 여성 라인업보다 훨씬 강하기 때문에 그 서로의 부족한 거를 채워주면 어, 굉장히 재밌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임팩트의 자랑 엑스 디비전 선수들도, 경량급 선수들도 우리 기존의 에이이더블유 선수들과 아주 잘 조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비슷한 이미지의 선수들이 있죠. 그런 데스 막 이런 어두운 뭐 수영과 뭐 아반돈이라던가. 그래서 뭐 임팩트에 뭐 우리 히카루 시다가 가서 경기를 한다거나. 근데 또 임팩트 지금 챔피언이 리치 스완이죠. 리치 스완은 <laughs> 좀 예, 값어치가 떨어지긴 한데, 아무튼 되게 다양하게 조합이 어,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다크오더와 뭐 에릭 영의 조합이라던가, 어, 아무튼 요런 기대가 됩니다. 예, 뭔가 좋은 화학작용이 일어나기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향후 오메가가 얘기했듯 더블유더블유이와 에이이더블유의 뭐 교류전이라던가 이런 것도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어, 시너지, 예, 그런 결과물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제 본 게임 들어갑니다. 아, 스팅이 왔습니다. 아, 나 이거 깜짝 놀랐어요, 이거, 씨. 와, 씨. 이게 지금, <laughs> 이게 우리 아빠랑 동갑이네. 육십, 육십한 살이, 아, 이게 우리나라 나이로는 예순둘이에요. 예. 오구년생. 아, 김흥국 씨와 동갑입니다. 우리 김흥국과 친구인 어, 스티브 보든, 스팅 친구가, 예, 스팅님이 다시 경기를 하러 왔습니다. 역시 나이가 있어서, 그러니까 단연 계약이라고는 하는데, 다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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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뭐 많은 경기를 뛰진 못하겠지만, 기대가 되는 건 딱 그거죠. 누가 지금 스팅을 main eventer 뭐 챔피언십에 겨루는 사람 그 위치로 원하겠습니까? 당연히 후배들을 띄워주는, 예전에 언더테이커 같은 pass the torch라고 하죠. 약간 좀 이렇게 후배들을 살려주는. 그래서 지금 등장한 것도 다비 알린과 face to face를 제일 길게 했잖아요. 그래서 다비 알린에게 뭔가 멘토가 될 줄 수 있는 역할로 스토리라인상 활약을 했으면 좋겠고, 뭐 아н 앤더슨과는 뭐 포호스맨 대립 때 항상 뭐 대립을 했기도 했고, 그리고 그렇게 그 존경하는 선배 더스티 로즈의 아들 코디고 있고, 예, 더블유씨더블유에선 또 더스틴 로즈랑도 많이 만났었고, 그래서 이런 좀 후배들을 많이 밀어주는 역할, 그리고 뭔가 지금 언더테이커와 스톤콜드의 관계같이 뭐 스팅과 존 목슬리 이런 식으로 목슬리를 더 띄워주는 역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상상해보세요. 아니면 뭐 정말 메인 이벤트에서 챔피언은 안 되겠지만 그냥 라인업으로 상상을 해보면 제리코 대 스팅, 케니 오메가 대 스팅, 존 목슬리 대 스팅. 야, 기대되지 않습니까? 코디 로즈 스팅은 좀 그렇다. 아, 코디가 왜 지금 이런 이미지가 됐는지 <laughs> 아쉬울 따름이긴 하지만, 아무튼 스팅의 합류로, 아, 지금 뭐 에이이더블유 스팅 합류, 챔피언 바뀌고, 그리고 진짜 더 큰 임팩트 레슬링과의 제휴, 이 빅쓰리가 터졌기 때문에 다시 에이이더블유 흥미를 약간 좀 떨어졌었는데 다시 또 제 불을 질렀습니다. 그래서 지금 녹음을 또 오랜만에 혼자 하는 거거든요. 일단 스팅은 뭐 엔더블유에이에서 쭉 활동하다가, 예, 더블유씨더블유 패망 후에도 그렇게 끝까지 옮기지 않다가, 예, 결국 티엔에이에서 굉장히 오래 활약을 했습니다. 예, 이천삼 년에 딱 티엔에이 등장해서 뭐 제프 자럿과도 대립하고, 뭐 메인 이벤트 마피아에선 진짜 조커로, 어, 그때 좀 사람들이 지루하게 생각했는데 조커라는 또 캐릭터로 나타나서 연기력을 정말 미친 광기를 퍼뜨렸고, 그리고 여러분들 명언이죠. 예. Help me Hogan, 예, <laughs> 이거를 나타내는 굴욕을 하기도 했고, 예, 그리고 더블유더블유이에서도 서바이버 시리즈에서 딱 등장해갖고, 아, 드디어 스팅이 왔다. 그래서 뭐 레슬매니아에서 트리플 H한테 뭐 졌기도 했지만 아무튼 그, 어, 노인네 경기 이런 것도 했었고, 세스 롤린스와의 마지막 경기로 뭔가 부상으로 은퇴를 하는가 했는데, 어, 올 엘리트 레슬링 드디어 복귀를 했습니다. 아, 정말 정말 기대됩니다. 어, 후배들을 양성하는 에이이더블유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역할을 했으면 좋겠어요. 딱 지금 임팩트 들어갔을 때 그런 역할을 했거든요. 이게 티엔에이 때와 좀 비슷해요. 티엔에이의 말로는 안 될 것 같긴 한데, 왜냐하면 티엔에이 때는 여러 가지, 처음에는 뭐 제프 제럿 밥 라이더가 꼬셔서 제프 제럿과 제리 제럿 그 부자가 처음에 주간 페이퍼뷰로 차곡차곡 시작하다가 돈의 압박으로 판다 에너지와 손을 잡았잖아요. 헉! 그거랑 에이이더블유도 비슷하네. 오 씨발. <laughs> 코디랑 영벅스가 있다가 돈이 없어서 토니칸과 손잡고. 아, 근데 예, 그들의 관계, 그러니까 레슬러, 레슬러로 빠삭한 양반과 돈 많은 이거의 관계는 에이이더블유가 더 끈, 이렇게 뭔가 더 끈적끈적하고 이럴 것 같고, 아, 모르겠다. 이게 진짜 딕시 카터도, 판다 에너지의 딕시 카터도, 딕시 카터, 그 판다 에너지 지금 뭐 이렇게 뭐 기름 팔고 막 에너지 기업인데, 여기서 이제 그 딸내미거든요. 그래서 아빠가 너무 적자 나니까, 야, 딸내미 관둬, 야, 팔어 팔어 이래갖고 갑자기 레슬링에 손 뜬 케이스인데, 아, 과연, 아, 토니칸의 아빠가 계속 토니칸을 냅뒀으면 좋겠고, 아무튼 불길한 얘기 하지 맙시다. 그래서 공통점이 좀 많아요. 티엔에이가 뭔가 메이저로 진출하는데 뭔가 그 구실을 했던 게 더블유더블유이에서 맹활약했던 커트 앵글의 합류였고, 커트 앵글의 역할을 초기에 이제 제리코가 했고, 그러면서 이제 중량감 있는 이제 또 레전드가 필요하니까 또 스팅이 또 티엔에이 합류해서 뭔가 또 그런 걸 띄웠잖아요. 아, 아무튼 기대가 됩니다. 에이이더블유 스팅 다음 주가 너무 기대됩니다. 다음 주 아이비 스포츠에서 생중계되는 뭐 엔엑스티 테이크오버도 있고, 우리 저는 임팩트 레슬링 에이이더블유 이거 어떻게 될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엔더블유에이도 유튜브를 통해서 또 새로 쇼를 시작한다고 공개를 했고요. 이번에 이번 주 공개된 거는 과거에 진행됐었던 거의 그 하이라이트죠. 메인 이벤트가 우리 ten Pound of Glory 챔피언 닉 알디스와 마이크 베넷의 대결이었고, 알오에이치도 지금 다시 재개 열심히 하고 있고, 엠엘더블유도 하고 있고, 비록 코로나지만 또 이젠 무관중으로 열심히 또 인디 선수들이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관심 부탁드리고, 피더블유에스 한국 프로레슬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뭐 나랑 관계도 없는데 뭘 내가 좀 관심을 부탁드린대. 왜냐? 그래야 우리가 음지에서 양지로 탈출할 수 있습니다. 프로레슬링 언제까지 숨어볼 겁니까? 예, 우리끼리 뭉쳐야 됩니다. 싸우지 마시고 더블유더블유이, 에이이더블유 모두 손을 잡고 벽을 넘어서 이 프로레슬링 보면 찐따 이런 그 사고방식을 넘어서서 우리 더블유더블유이 주식 지금 얼마야? 아, 주식을, 주식도 사고 아무튼 부귀영화를 누립시다. 그러면 안녕.